서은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네온펫을 만들러 왔어요. 와우. 원래는 제가 네온펫을 만들 수 있었는데 소은님이 네온펫을 가져가가지고요. 그래서 못 만들게 되었습니다. 펫을 제가 안 키운 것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소은님,
왜요?
소은님 일단 네온펫 꺼내서 무슨 색으로 만들고 싶은지 말해주세요. 무슨 색으로 만들고 싶어요, 소은님?
핑크색이요.
분홍색 아닌가요? 아무튼 분홍색 먼저 하려면 제가 유튜브 보니까 항상 먼저 펫을 거기 놔두면 그러면 그쪽에 그 색깔이 되더라고요. 분홍색에 먼저 놔두면 분홍 색깔이 되고요. 가끔씩 흰색 네온펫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 소은님 네온펫 만들어주세요.
네.
분홍색에 먼저 펫 배치를 해주세요. 소은님 펫을 연두색으로 만들고 싶어요? 아, 분홍색 했나? 근데 왜 안 보이죠? 일단은 무슨 색 네온펫이죠? 주황색 네온펫이네요. 아닌가요? 일단 밖으로 나가봅시다.
맞아. 네.
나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 <clears throat> 자. 나왔다. 소은님 어디 계세요?
저 지금 밖에 있는데요.
네, 거기 있으세요.
한번 줄을 따라가 보세요.
없어졌어.
소은님 잠시만요. 금방 갈게요.
네.
네. 소은님 이제 네온 펫 보여주세요. 역시 하얀색이었네요. 아, 주황색이네요? 제가 유튜브에서 보기는 제일 먼저 낳는 그쪽이 네온 펫 색깔로 변한다 했는데 아닌가 봐요. 일단 소은님,
왜요?
구독자분들께 빨리 펫 좀 보여줍시다, 자세히. 소은님이 처음으로 펫을 만들었어요. 네온 펫을 만들었어요. 그럼 오늘은 저희가 네온 펫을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꾹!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길 부탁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봐요.